거래정보사업자 지정 취소 사유 암기법 보겠습니다. 거정 운영 일 년 하다 사망했다. 거정 운영 일 년 하다 사망. 거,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을 받은 경우. 정, 정보를 공개하거나 의뢰받은 내용과 다르게 정보를 공개하는 등 차별적으로 정보가 공개되도록 한 경우. 운영, 운영 규정의 승인 또는 변경 승인을 받지 아니하거나 운영 규정을 위반하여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운영한 경우. 일 년 정당한 사유 없이 지정받은 날부터 일 년 이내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아니한 경우. 사망, 개인인 거래정보사업자의 사망 또는 법인인 거래정보사업자의 해산, 그 밖의 사유로 부동산 거래정보망의 계속적인 운영이 불가능한 경우 해서 거정 운영 일 년 사망. 어렵지 않죠? 거래정보자, 사, 거래정보 사업자 지정 취소 사유니까요. 거정 운영 일 년 하다 사망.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